어서 오세요. 찾으시는 거 있으세요?
눈에 좀 잘 안 띄는 옷 좀 없어요? 아, 이거. 네가 여자냐?
네?
아니, 참 살다 살다. 이거 얼마야?
아, 저거는 신상이라.
아휴, 고르기는. 네가 옷이 뭔지 알긴 해.
옷. 외부 자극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하기 위해 섬유 혹은 동물의 가죽으로 만든 인공 외피.
대답은.
이 옷은 나를 보호하기 위한 것입니까?
그래, 너 보호해 주려고 그래. 이럴 땐 그냥 고맙습니다 그러는 거야.
보호는 고마운 것입니까?